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찬또와 함께 새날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은 뽕숭아학당 성기능 토크 중 의사의 말을 들어 절망 코로나 확진 충격적인 여파 성기능 문제. 이찬원 괜찮아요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가수 이찬원, 장민호, 영탁, 김희재가 코로나십구 확진되면 성기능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말에 충격을 받았다. 지난 십팔 일 방송된 티비조선 뽕숭아학당에서는 트롯맨들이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과 만나 건강과 관련된 각종 소문과 궁금증을 해결하는 시간을 가졌다. 이날 붐은 코로나 시국에 면역력을 높이는 게 중요하다. 오늘의 수업은 슬기로운 면역생활이라며 전문가를 소개했다. 비뇨의학과 전문의 출연에 저마다 궁금했던 것들을 묻기 시작했다. 영탁은 정력을 저하시키는 생활습관도 있는지 물었고 전문의는 기본적으로 음주, 흡연, 과로, 스트레스가 좋지 않다. 좋은 건 만족스러운 성관계가 있다고 답했다. 코로나십구 확진이 됐던 장민호는 코로나 확진되면 성기능에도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냐고 질문했다. 전문의는 가능성이 있다는 충격적인 답변을 내놨다. 이에 장민호는 비롯해 코로나십구에 확진됐던 영탁, 이찬원, 김희재는 고개를 숙였고 임영웅과 임윤성은 양팔을 번쩍 들고 기뻐했다. 멤버들의 반응에 전문의는 가능성이 존재할 뿐이다. 코로나십구가 최신 질환이기 때문에 아직 연구 중이라고 빠르게 덧붙였다. 그는 연구 중 하나가 코로나 감염증으로 합병증이 많은 분들 중에서 일부 조직 검사를 해본 결과 음경 조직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검출됐다면서 발기와 관련된 수많은 과정에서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제시됐을 뿐이라고 설명했다. 자세한 설명에 멤버들은 안심한 표정을 지었다. 임영웅은 전립선에 좋은 음식에 뭐가 있냐고 질문했고 전문의는 토마토, 브로콜리가 있다. 금주가 제일 좋다고 말했다. 그러자 장민호는 술안주로 토마토와 브로콜리를 먹으면 되겠다고 했고 이에 붐은 한밭은 먹어야 한다고 해 웃음을 안겼다. 루머를 해결하는 시간도 가졌다. 허벅지가 굵으면 정력도 좋다는 이야기에 대해서 맞다고 볼 수 있다고 했다. 그는 운동을 열심히 해서 허벅지가 굵어지고 근육량이 증가하고 혈류가 증가하면 당연히 상승한다고 대답했다. 붐은 마스크를 쓰면 발기부전이 될 수 있냐고 질문했고 전문의는 통상적인 의미에서는 아니다고 할 수 있다라면서도 완전히 불가능한 건 아니다라고 빠르게 덧붙였다. 그는 마스크를 통해서 산소 공급에 차질이 생기면 발기부전이 올 수 있다. 호흡기 질환이 없는 보통 사람들은 영향이 없다고 말했다. 김희재는 장어꼬리가 스태미너 증진 효과가 있느냐고 물었고 전문의는 장어가 고단백이기 때문에 돌고 돌아서 스태미너 증진에 효과를 줄 수 있지만 꼬리에 특별히 더 많은 영양소가 있지는 않다고 설명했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